자, 이제 이번 시간부터 고유값 고유벡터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학부의 선형대수학의 거의 하이라이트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 이유는 여태까지 우리가 공부했던 모든 것들이 다 여기에 다 몰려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공부했던 것을 좀 복습도 해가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시작을 해보겠어요. 자, 먼저 우리가 공부했던 부분을 관점을 조금 바꿔보고요. 기호를 통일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어요. 우리가 그동안 7강에서 좌표 변환이라고 하는 걸 공부했어요. 기저를 바꾸면 벡터를 부르는 이름이 바뀐다. 그 다음에 14강에서 선형 변환을 공부했죠. 분명히 좌표 변환과 선형 변환은 다른 개념인데, 자, 만들어 놓고 봤더니 둘 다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행렬의 곱셈으로 표현할 수 있다 라는 공통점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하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그런 것을 완성을 하고 나서 그리고 들어가 보겠어요. 자, 좌표 변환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관점으로 보겠어요. 좌표 변환은, 자, 분명히 벡터가 주어져 있는데 벡터는 변하지 않죠. 그런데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이름을 어떻게 바꿨어요? 기저를 바꿈으로써 이름 바꾸는 것이 좌표 변환이었어요. 자, n차원 선형 공간이라면 좌표 변환을 표현할 때 어떻게 할 수 있었어요? n행 n열짜리 행렬을 곱해서, 물론 우리 정칙행렬, 역행렬이 존재하는 걸 곱해서 만들었죠. 자, 그것을 어떤 관점으로 볼 거냐면 항등사상이라고 하는 생각으로 보겠어요. 항등사상은 뭐죠? 변하지 않는 함수예요. A를 그냥 A로, B는 B로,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으로 보내는 함수를 항등사상이라고 부르겠어요. 자, 좌표 변환은 벡터가 변하지 않으니까 뭐로 볼 수 있어요? 항등사상이에요. 자, 그런데 항등사상의 정의역의 기저와 공변역의 기저를 다른 것으로 보자. 자, 우리 선형 변환을 다룰 때 어떻게 했죠? 정의역의 기저, 공변역의 기저를 다른 것으로 택해도 상관이 없었죠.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볼 거예요. 그래서 항등사상이라고 ID라고 했어요. Identity function 항등사상인데, 자, 정의역의 기저는 뭘 쓸 거예요? S란 기저를 쓸 거고요. 공변역 기저는 뭘 쓸 거예요? B라는 기저를 쓰면 항등사상이기 때문에 벡터는 변하지 않아요. V는 V로 가요. 자기 자신으로 가요. 그런데 정의역은 기저를 뭐로 썼어요? S 기저를 썼으니까 이름이 무엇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S 기저로 표현되어 있어요. 공변역은 뭐죠? B 기저를 썼으니까 이름이 뭐로 표현되어 있어요? B 기저로 표현되어 있어요. 자, 그래 버리면, 이런 관점으로 봐버리면 좌표 변환이라는 개념과 우리 선형 변환의 개념을 하나로 합쳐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런 관점으로 좌표 변환을 보겠다. 좌표 변환은 별게 아니라 항등사상인데 정의역의 기저와 공변역의 기저를 다른 것으로 쓰는 항등사상이라고 봐버리면 우리 7강과 14강 내용이 합쳐져서 하나의 관점으로 볼 수 있게 돼버려요.
자, 그래서 그동안 7강에서 제가 좌표 변환의 기호를 P라고 하는 행렬을 썼죠. 자, P는 추이 행렬의 기호였고요. 자, 무엇이었어요? S좌표에서 B좌표로 가는 추이 행렬이라고 불렀던 것을 이제 우리는 뭐라고 보겠다? 항등사상이라고 보겠다. 자, 정의역 V, 공변역 V 똑같은 V에서 V로 가는 항등사상, 벡터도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정의역은 기저를 뭐로 쓰고 S를 쓰고 공변역은 기저를 B로 쓰는 항등사상이라고 보겠다. 자, 이렇게 써버리면 이제 개념이 통일이 돼버려요. 자, 그래서 우리 선형변환 T를 정의역, 자, 이제 V에서 어디로 가는 선형변환이에요? W로 가는 선형변환이에요. 정의역의 기저를 B1을 쓰고 공변역 W의 기저 S를 썼어요. 자, 정의역의 기저를 바꾸는 작업은 자, 이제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추이 행렬 자리에 항등사상. 자, B1 기저에서 B2 기저로 가는 항등사상을 먼저 해주고 갔다. 자, 합성함수가 행렬의 곱셈으로 뭐가 바뀌죠? 아, 행렬을 표현해서 행렬의 곱셈으로 바뀌죠. 자, 이렇게 표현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거는 그냥 관점만 바꾸는 거지 다른 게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죠. 자, 이렇게 관점을 도입하고 나면 이제 우리 얘기할 때 조금 도움이 돼요. 자, 이제부터 우리는 정의역하고 공변역이 똑같은 선형 변환만 다룰 거예요. 이제 V에서 V로 가는 선형 변환을 다룰 거예요. 자, 정의역, 공역이 똑같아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기 자신을 합성할 수 있어요. 자, T를 두 번 합성하면서 해주면 원래 V에서 어디로 가요? V. T가 V에서 V로 보냈죠? T를 또 보내요. 결국 V에서 어디로 가는? V로 가는. 그래서 T를 두 번 합성함수 해봐야 V에서 V로 가는 그러한 선형 변환이 만들어져요. 선형 변환의 합성함수는 선형 변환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간단히 이렇게 쓰겠어요. T제곱이다. T를 몇 번 합성함수했다? 두 번 합성함수를 했다. 자, 세 번 합성함수에도 마찬가지죠. 한 번 또 하겠어요. 세 번 합성함수에도 정의역은 V, 공역은 V인 선형 변환이 만들어져요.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마찬가지. 자, 따라서 일반적으로 자연수 m에 대해서 t의 m승이라고 쓰겠어요. T의 m승은 t를 몇 번 합성함수한 거예요? m개를 합성함수에서 만든 선형 변환이다. 정의역은 여전히 v, 공역은 v. 자, 이제 t의 0승은 항등사상으로 약속합시다. 우리 a의 0승은 1로 약속하는 것처럼 t의 0승은 항등사상으로 약속하고 사용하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의 관점을 볼까요? 선형 변환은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다? 행렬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럼 선형 변환의 합성함수는 뭐가 되어버렸어요? 행렬의 곱셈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저 선형 변환 t를 a라는 행렬로 표현했을 때 합성함수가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런데 또 하나 알고 있는 것이 있어요. 우리는 t라고 하는 선형 변환에다가 자, 스칼라 두 배를 해도 괜찮죠. 이것도 선형 변환이었어요. 자, t제곱 선형 변환이었죠. 선형 변환 더하기 선형 변환도 선형 변환이에요.
자, 그래서 t제곱 더하기 2t 이것도 역시 뭐가 돼요? V에서 어디로 가는? V로 가는 선형 변환이 되어버려요. 약속이 뭔가요? 자, t의 제곱에 2t다. 자, tv를 한 다음에 두 배를 해주고 더하기 여기는 t를 두 번 해주고 이렇게 보내는 선형 변환으로 약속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의역 공역을 V로 고정해버리면 선형 변환끼리 합성함수를 제곱이라고 부를 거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우리 스칼라 곱도 선형 변환, 더하기도 선형 변환, 이런 작업을 계속해 나갈 수가 있게 되어버려요. 자, 이제 선형 변환과 행렬 사이의 관계를 봅시다. 자, t에 대응되는 행렬이 A라면, 자, A는 몇 행 몇 열짜리 행렬이죠? N행 N열짜리 행렬이에요. 물론 기저에 따라 변해요. 자, 정의역 공역이 똑같이 V라 하더라도 기저를 무엇으로 택했느냐에 따라서 A의 표현은 바뀐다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 A를 표현을 해서 기저를 일단 고정했다고 칩시다. A를 표현했어요. 자, T를 두 번 합성함수 했어요. T의 제곱이 되어버렸어요. 그럼 A는 뭐가 되죠? A 곱하기 A, A 제곱에 해당돼 버려요. 자, T를 몇 번? 세 번 합성함수하면 A 3승. 그래서 T의 M승에 대응되는 선형 변환은 무엇이 만들어져요? 우리 T의 M승에 대응되는 선형 변환은 우리 A M승이 돼버려요. 자, 우리 약속을 하나 합시다. 우리 A의 0승도 역시 뭐로 약속할 거예요? 단위 행렬로 약속할 거예요. 당연하게 A는 n행 n열이기 때문에 제곱해도 n행 n열, 3승해도 n행 n열, 이런 식의 작업이 되어버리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다항식과 선형변환, 행렬에 대해서 기호를 쓸 수 있게 돼요. fx란 다항식이 주어졌어요. 자, 우리 m차 다항식이 주어졌어요. 자, x자리에 t를 집어넣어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죠. x자리에 t를 집어넣으면, 자, 이거 cm의 tm승, x자리에 t를 바꿔 집어넣었어요. 하지만 뭔 줄 알죠? t를 몇 번 합성함수예요? m개를 합성함수예요. t를 m번을 합성함수한 다음에 스칼라 cm을 곱해주는 것. 이것도 마찬가지. 자, 두 개의 선형변환 더하는 거 할 수 있죠. 자, 여기까지. 자, 이제 여기는 C0를 뭐로 볼 수 있어요? C0 곱하기 1. 그래서 1 자리에는 뭐가 들어갔다고 보죠? 항등사상 단위 행렬이 들어갔다고 봐요. 아니, 항등사상이 들어가 있다고 보면 돼요. 항등사상을 뭐라고 쓰기로 했죠? T의 0승이라고 쓰기로 했죠. 그래서 다항식이 주어지면 다항식 x자리에 무엇을 집어넣어서 t를 집어넣어 버리면, 자, 이것도 어디서 어디로 가는 뭐가 선형변환이 만들어져요? V에서 V로 가는 선형변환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t라고 하는 기본적인 선형변환이 하나 주어져 있어요. V에서 어디로 가는? V로 가는 그런 선형변환을 합성함수하고 더하고 스칼라 곱을 하고 해서 새로운 선형변환으로 만들 수 있다. 근데 그 작업은 결국 무엇에 집어넣는 것이다? 다항식에 집어넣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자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그렇다면 이 선형 변환이에요. 이 선형 변환에 대응되는 행렬을 구해야 되는데, 자, 그건 어떻게 하면 되죠? 이 T 자리에 들어갔던 자리를 뭐로 바꿔주면 돼요? 행렬 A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FA라고 써버리겠어요. FA는 원래 다항식 자리에 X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요? A가 들어갔죠. 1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돼요? A 0승 단위 행렬. 자, 나머지 X 자리에 A를 집어넣어 버리면, 자, 선형 변환을 가지고 새로운 선형 변환 FT를 만들었어요. 여기 대응되는 행렬은 FA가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기본 선형 변환 V를 가지고 선형 변환을 계속 조작을 해서 바꿔나갈 수 있다. 대응되는 행렬을 똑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다 까지 왔어요. 자, 그래서 그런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그 전에 우리 정리를 봅시다. S가 n차원 선형공간 V의 기저예요. 자, 우리 선형변환 T가 주어졌어요. 그러면 S란 기저가 주어졌으니까 선형변환 T를 정의역은 S, 공역은 S. 이제 정의역, 공역이 똑같은 V니까 정의역, 공역의 기저를 통일시키겠어요. 정의역의 기저는 S, 공역이 B면 좀 골치 아픈 일이 벌어지니까 일단 정의역, 공역이 똑같은 선형변환일 때는 두 개를 통일 일단 해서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정의역에도 기저가 S, 공역도 기저가 S인 선형변환 표현 A를 만들었어요. 다항식 fx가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 선형변환을 ft를 만들어버리면 또 다른 선형변환, 복잡한 선형변환이 만들어졌죠. 자, 여기에 대응되는 행렬은 뭐 해버리면 돼요? 우리 ft라고 하는 이 선형변환을 정의역, 공역 똑같이 S 기저를 썼을 때 대응되는 행렬은 FA가 되어버립니다. 조금 전에 했던 결과를 정리로 이제 서술한 것밖에 없어요.